산중호걸이라는 호시의 날인 유월 십오일, 오늘은 지난번 우리 두람이들과 같이 뒷조사했던 두람이들이 알고 있는 호시의 재밌는 일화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중간중간 이벤트 당첨자가 뜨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 운명적인 만남. 플레디스 관계자가 아이스크림을 사줘서 플레디스로 갔다는 호시의 이야기는 모든 캐럿들이 알고 있는 너무 유명한 이야기이죠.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한 호시에게 운명적이었던 캐스팅 일화를 알아볼까요? 샤이니의 팬이었던 호시, 밤마다 영어 씨디를 듣는 척 샤이니의 씨디를 몰래 듣던 호시였는데요. 청소년 국가대표 준비를 권유받을 만큼 잘했던 태권도를 중이 때 그만두고 친구와 처음으로 댄스 콘테스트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첫 출전 만에 우승을 거머쥐었죠. 여기서 호시는 춤에게 운명을 느꼈던 걸까요? 학교에 직접 댄스 동아리 딥블루를 만들게 됩니다. 안무를 직접 창작까지 하며 무대에 설 정도로 대단했던 캡틴 호시였는데요. 놀라운 점은 한 번도 전문적으로 배운 적이 없다는 것. 이렇게 대단한 호시는 경기도의 댄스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호시를 눈여겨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플레디스의 캐스팅 직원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 기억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호시를 본 적이 이미 있었습니다. 호시 인터뷰에서 이 일화가 밝혀졌었는데요. 호시 사촌 누나는 대학교에서 플레디스 관계자가 참여한 수업을 우연히 청강하게 됩니다. 거기서 사촌 누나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관계자의 연락처로 호시의 영상을 보냈죠. 하지만 되돌아오는 연락이 없어서 낙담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관계자가 바로 대회에서 호시를 지켜보는 직원이었다는 것. 만날 인연은 어떻게든 만난다는 것이 이런 것인가 봅니다. 불공평하다. 초등학생 때 동아리는 목공예반이었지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친구들 앞에서 춤을 추다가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알아채고 가수가 하고 싶다는 결심을 한 호시. 부모님이 주무실 때 몰래 베란다에서 화장실에서 음악 들으며 춤을 추던 호시는 학교 축제에서 일 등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가수가 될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머니께서 너 공부 안 하고 매일 춤만 추고 놀러만 다니다가 어떡할래? 야, 너같이 생긴 애가 어떻게 가수 되겠냐? 라고 많은 걱정을 하셔서 중삼 때까지 회사에 못 들어가면 공부하겠다고 한 호시였죠. 모든 캐럿들에게 다행히도 중삼 때 캐스팅이 된 호시. 오디션을 볼 때 샤이니 바라기답게 샤이니의 루시퍼를 추었는데요. 호시의 오디션 장면을 창문 틈으로 몰래 보던 우지. 어디서 배운 적도 없다는 애가 왜 저렇게 잘 추지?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디션 피날레로 주머니에 넣어둔 잘라놓은 색종이를 뿌린 호시. 그 장면을 본 쿱스와 우지가 웃음을 터뜨렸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불공평하다는 말이 나올 만큼 재능을 보여주는 일화가 하나 더 있는데요.
연습생 때 안무 창작 수업을 받으며 안무를 만든 호시. 이 안무가 뉴이스트의 I'm Bad라는 곡의 안무 후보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른 유명 안무가와 짠 안무와 함께 블라인드 테스트로 어떤 것을 할지 골랐는데 바로 호시의 안무가 선택되었다는 점. 역시 호시. 마석의 남자. 스케줄하려고 고속도로로 이동하다가 표지판에서 마석이라는 글씨만 봐도 여기 근처에 우리 집이 있다며 흥분하는 마석을 사랑하는 남자 호시. 그만큼 마석에 호시의 많은 추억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호시가 추억을 얼마나 소중히 하는지 알게 하는 일화도 있습니다. 어린 시절 집안이 어려워지며 살던 집을 이사하게 된 호시. 그 동네는 호시의 많은 추억이 깃든 곳이었는데요. 그래서 데뷔 후 돈을 벌자 호시는 추억을 위해 flex를 해버립니다. 바로 이사를 갔던 그 집을 다시 사서 가족들에게 선물한 것. 호시의 이런 선물에 아버지는 몰래 눈물을 흘리셨다고 하는데요. 사실 전에 살던 그 집은 아니고 그 아파트에 더 좋은 집을 샀다고 하네요. 아무튼 그렇게 다시 돌아오고 싶었기에 이런 flex를 한 것이겠죠. 하지만 여기에도 재밌는 일이 있으니 가족들에게 자랑스러운 호시여서 집을 세븐틴 앨범, 사인 액자, 호시 사진 등으로 꾸몄지만 정작 호시의 방은 없다는 것. 아이고, 그래도 호시 칫솔은 있다고 하네요. 습관성 탈골. 이번엔 캐럿들이 알려준 조금은 걱정되는 일화입니다. 호시는 콘서트 도중 엄지척을 추다가 어깨가 탈골된 적이 있었죠. 그 이유는 호시가 항상 춤을 진심으로 열심히 춰서 그런 것도 있지만 습관성 어깨 탈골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습관성 어깨 탈골을 가지게 된 이유를 알아보자면 호시가 태어나던 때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 킬로그램의 우량아로 태어나게 된 호시. 그러나 태어날 때 머리가 너무 커서 집게로 당겨서 머리 뒤쪽이 튀어나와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컸던 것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생겨난 부상이 있으니 힘들게 태어나느라 어깨가 부러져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치료가 잘 되었지만 이 때문에 습관성 어깨 탈골이 생겼다는데요. 그래서 무대에 오를 때 어깨를 테이핑해주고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상이 있어도 우리 호시 절대 춤을 대충 추는 법이 없죠. 항상 무대 위에서 진심으로 춤추는 호시를 보는 캐럿들은 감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된다고 하네요. 권스윗 양! 위버스에 자주 등장해서 캐럿들을 잘 챙기는 sweet한 호시. 이런 sweet한 일화들도 많이 알려주셨는데요. 영상 댓글에 이런 sweet함을 직접 겪으신 호시의 지인분께서 알려주신 일화도 있습니다. 연습생이 되기 전부터 알고 지내셨다는 이 댓글의 주인공 호시는 연습생이 되고 나서도 친한 동생들을 잊지 않고 연락을 해주고 휴가를 받으면 밥도 사주고 잘 놀아주는 착한 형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사인 앨범도 주고 콘서트에도 초대한다고 하는데요. 여전히 연락을 잘해준다고 하니 너무나도 부럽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올려주신 만큼 다들 잘 아는 sweet한 일화도 있죠. 한 컨텐츠에서 캐럿들 밥 사주기 컨텐츠를 하자고 했던 호시. 하지만 이건 현실로 이루기에는 불가능해서 무산이 되었었는데요. 그래도 호시는 자신이 한 말을 잊지 않고 있었죠. 콘서트가 끝나고 열심히 응원했기에 허기진 배를 채우러 식당에 간 어느 캐럿분.
그런데 그곳에 호시와 디노도 밥을 먹으러 옵니다. 디노가 잠시 자리를 비웠을 때 캐럿님은 용기를 내서 자신이 캐럿이고 콘서트도 갔다고 얘기했다는데요. 그곳에서 사인을 받아서 엄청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이 아니라 밥값을 몰래 계산까지 해주고 간 호시. 나중에 호시는 브이앱에서 길이나 식당에서 만나면 캐럿인 걸 어필해 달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sweet한 호시는 캐럿에게만 아닌 멤버들에게도 굉장히 sweet합니다. 연습생 시절 도겸이가 언젠가 우리도 양복 입을 수 있겠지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호시는 이걸 오랫동안 기억해두고 있었죠. 그리고 데뷔 후 스케줄하다가 쉬는 시간 호시는 도겸의 손을 잡고 어디론가 끌고 갑니다. 바로 양복점이었죠. 그곳에서 도겸이 생일인데 양복을 맞춰달라고 했다는 호시. 이건 정말 설레네요. 그러나 이렇게 sweet한 호시가 팬 보고 네가 싫다고 한 적이 있다는데 팬사인회에서 한 캐럿이 호시에게 노래를 불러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호시는 거짓말을 해를 불러주었죠. 하지만 이 노래의 가사가 네가 싫어, 난 네가 싫어졌어. 호시는 노래를 부르다가 가사를 깨닫고는 한참 그게 아니라고 당황해 했다고 하네요. 이것 말고도 정말 많은 일화들을 캐럿분들께서 적어주셨는데요. 이번 이벤트를 통해 캐럿들이 얼마나 호시를 호랑하는지, 호시가 캐럿들을 정말로 호랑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캐럿분들이 세계 최고입니다. <laughs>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중간중간 이벤트 당첨자가 발표되었으니 당첨자분들은 커뮤니티에서 당첨자 발표 글을 확인해주시고 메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게 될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사랑해요. <laughs>
안녕.